태극기 보여?
완성. 도착했다.
벌레. 뾰로롱. 여러분, 백운대에서 보는 서울의 풍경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 계시죠. 저기는 어떻게 가신 거야? 더 놀라운 거는 아래쪽에도 가신 분이 있다는 거. 아, 너무 크게 확대했네. 얼굴이 안 나왔으니까요. 아, 저런 데는 진짜 위험할 것 같은데. 와, 백운대에 앉아서 보는 이 사람, 산의 풍경이 정말 멋지네요. 일단 방금 풍경 보셨죠? 와, 아래가 진짜 아찔해요. 근데 고양이가 엄청 많아요, 여기. 아, 이제 저희는 여기서
하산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니야, 일단 샌드위치부터 먹고 경태이가 준비한 이 북한산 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laughs> 샌드위치 좀 까봐. 제가 찍고 있으니까 경태이가 나머지를 하고 있죠. 여기서 먹으려고 김밥을 싸왔는데 아까 백운산장 앞에서 먹었고 지금 편의점에서 가져온 샌드위치를 먹고 뜨거운 <laughs> 믹스커피 마실 겁니다.
조명이 하나 꺼내세요.
좀 덥지만 손이 더러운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다. 야생은 더러울 수밖에 없어요. 깔끔할 수 없어. 깔끔 떨지 말란 말이야.
누가 다 말이야.
나한테. <laughs> 아, 이게 하나구나.
하나씩.
뭐 땅에 떨어진 것도 먹는데 맛있는데? 아, 의도치 않은 먹방인데 계란 샌드위치입니다. 계란이 아주 이렇게 센 노랬나 원래?
치즈.
치즈가 있어?
응. 치즈 계란 샌드위치.
맛있다.
아, 맛있게 먹고 있어, 지금.
<laughs> 백운대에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다들 뭔가 드시고 계신데 힘들게 올라오셔서 그런지 다들 너무 맛있게 드세요. <laughs> 얘 보세요, 얘. 아, 근데 여기 올라오니까 맨 위에 저기 태극기 꽂혀있는 데는 벌레가 많은데 여기 조금만 내려오니까 벌레가 없어서 반팔 입어도 괜찮네요.
원래 너무 많아. 물 너한테 있나?
물?
응.
물 나한테 있어.
나도 한잔 해야지.
내려가면서는 뭐 먹을까?
얼음물 먹을까?
현금 있어?
내려가면서. 있지?
오호.
준비해왔지.
얼음물?
현금을.
얼음물 두 개?
두 개 할까? 두 개 하자.
얼음물 필요하나? 고민스럽네. 음료수를 마실까, 얼음물.
이거 좀 들어봐. 씬이 다양해야 돼. 최대한 우리만 나오게. 오, 멋지다. 좀 더 들어. 반대편 손으로 들어야지. 이쪽이 더 풍경이 보이니까 좋네. 목소리가 또 담겨야 된단 말이야. 너무 멀면 안 돼.
아,
연락 올 데가 없을 텐데?
이거 들어왔어? 너 핸드폰?
게임 알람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아,
너무 맛있다.
조금씩 먹는 게 괜찮네. 계속 조금씩 먹는데.
<laughs>
질리지도 않고. 와, 날아서 내려가고 싶다.
죽어.
낙하산 타고. 이게 뛰어가지고 낙하산 타고 내려갈 수 있을까?
저승으로 가려고?
바람 타면서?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려나?
아, 여러분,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등산에 집중하기로 한 이후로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거의 다 온 줄 알고 등산에 집중하려 하는데 정말 <laughs> 길이 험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로프들이 막 있어갖고. 그래서 어느 정도 다 왔다 싶었을 때 앞에 계신 아버님한테, 삼촌한테 많이 남았냐고 여쭤봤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laughs> 그때 진짜 억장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진짜 로프를 잡지 않으면은 못 갈 정도로 험한 길이 펼쳐졌어요. 이 경치를 한번 보십시오. 이런 <laughs> 길을 올라왔습니다. 와, 옆에 암벽 있고, 와, 이제 저렇게 사람들 가는 거 보이시죠? 저 길을 가야 합니다. 와, 근데 이쯤 오니까 벌레도 없고 너무 좋은데요? 가자. 아, 결국 이렇게 와서 풍경을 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우와.
어디가?
좀 앉았어. 다리 아팠어.
다리가 아파서 이렇게 앉았답니다. <laughs> 다리가 짧아 보이네.
야,
BecUnDae 누워 있습니다.
Like solve like weirdest formulas and stuff. Like who are you?
와,
<laughs> Like what is that?
아,
백운대 전길 다 빠진 것 같아.
저희가 보고 있는 풍경을 보시면 아찔하실걸요?
You know?
아, 여기 기껏 올라왔는데 내려가기가 너무 아쉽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서 여기 바위에 누워 있습니다.
What does that even mean?
고양이가, 여기 고양이가 되게 많아요. 저기도 한 마리 있네.
My body's sweating.
저희는 이제 많이 쉬었어요. 그래서 좀만 뭐 한 거야, 그거.
Flex하게. Flex하게.
flex하게 쉬었어요. 그래서 좀만 더 내려가서 경택이의 썰도 좀 풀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려가는 건 아무래도 보고 싶지 않으시겠죠? 지루할 테니까. 이제 저 길로 내려갈 겁니다. 와, 저거 언제 내려가냐? 아휴.
가시죠.
가보겠습니다. 나도 들어본 것 같아.
유연하게라는 건가? 멋있게
와, 사실 정상 풍경도 좋지만 올라오면서 풍경이 장난 아니었어요. 이런 데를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번쯤 날 잡아서 올라오는데 한 두세 시간밖에 안 걸렸거든요. 이렇게 북한산을 올라와 보시면 어떠실까. 올라오니까 정말 좋네요.
flex한데?
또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친구랑 오니까 정말 좋은데 여러분들도 소중한 분들과 함께 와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laughs> 내려가면서 올라온 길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내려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남겼는데요. 와, 저기 보시면 저희가 아까 음료수 먹었던 백운산장이 <laughs> 이렇게 조그맣게 보여요. 그리고 <laughs> 여기 이거 줄 놓치면 그냥 죽는 거거든요. 아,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니까 여러분들도 산행하실 때는 잠시 영상은 접어두시고 저도 이제 영상을 접고 본격적으로 하산하겠습니다. 하산!